네, 경기 남양주병 김용민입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예.
어제 윤석열 측에서 내란 특검법에 대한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했고 뭐 헌법소원도 했다라는 보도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저도 보도를 봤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그런데 위헌 사유로 든 것이 보니까 뭐 영장주의가 배제됐다거나 아니면 언론의 브리핑을 허용했다라거나 아니면 특검의 임명 과정이 정치적 중립성과 객관성이 보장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들이에요. 그리고 검찰권을 박탈해서 권력 분립에 위배됐다, 이런 얘기들인데 지금 여기서 주장하는 내용들이 거의 다 기존 특검법에 대한 헌법재판소 판결이 있지 않았나요?
직접적인 것은 아니지만 관련한 여러 쟁점에 대해서는 판단이 있는 것으로 알고는 있습니다.
그랬죠. 그때 저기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법에서도 헌재는 국회가 특별검사를 임명하는 방식을 통해 견제장치를 마련한 것은 권력분립 원칙 위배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예.
그리고 영장주의 적법 절차 원칙을 특검도 준수해야 하니 이것은 뭐 우려되지 않는다라는, 위반이 아니다라는 또 취지의 판결도 했었습니다.
예.
알고 계시죠?
예.
그리고 국민의힘 당시 여당이었던 국민의힘의 추천권이 배제됐다라는 주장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과거에 보면 최순실 국정농단이나 드루킹 특검 같은 경우에도 특정 정당이 추천권이 배제가 됐었습니다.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사실은 받아들여지기 어려운 얘기를 윤석열 측에서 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윤석열이 사실은 최순실 특검에서 국민적인 스타로 부상하면서 분에 넘치게 대통령까지 됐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과거에 대한 자기 모순적 주장이고 발언들인데, 법원에서 또 덜컥 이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받아들여서 헌법재판소에 보내버릴까 봐 국민들이 또 노심초사하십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답변하기는 어려우시겠지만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 우려, 염려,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예, 위원님께서 워낙 법률 전문가시니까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사건, 내란 사건 재판은 전 국민이 지켜보고 있고 또 위원님 주도하에서 재판 중계에 관한 그런 법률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온 국민이 지켜보는 그런 재판을 맡는 법관으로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처리를 할 것이라고 저희들은 믿습니다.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난번에도 구속 취소를 전 국민이 지켜봤는데 법을 왜곡 적용해서 구속 취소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 국민들께서는 믿을 수 없다, 또 걱정된다, 이런 우려들이 지금 퍼지고 있어요. 그러면 윤석열이 왜 이렇게 자기 부정까지 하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무리하게 할까? 물론 이제 법원을 직위원 재판부를 믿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도 있지만 실제 법적인 어떤 이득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아까도 잠깐 얘기가 나왔는데 헌법재판소법에 따라서 재판이 정지가 되겠죠. 그렇죠. 직위원 재판부가 만약에 받아들여서 헌법재판소로 보내면 재판이 정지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데 재판이 정지되면 헌법재판소법 42조 2항에 보면 구속기간도 같이 정지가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데 그래서 사람들은 구속기간도 같이 정지되니까 뭐 윤석열만 불이익 얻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처장님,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윤석열이 구속돼서 재판받는 사건은 이 내란 사건이 아니에요. 맞습니까?
예, 직권, 예.
네. 직권남용으로 별도로 형사합의 35부에서 재판받고 있습니다. 구속 사건은 여기서 구속된 거죠.
예.
그러니까 재판이 정지가 되더라도 구속기간이 같이 정지가 되는 게 아니라 구속기간은 쭉 이어져서 6개월 지나면 도과돼 버립니다. 맞습니까?
저희들 어쨌든 최종 기간은 이제 1월 한 중후반 정도 만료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다시 말해서 윤석열이 노리는 것은 재판이 정지되더라도 구속은 다른 재판부에서 지금 구속되니까 구속 정지는 같이 안 된다. 이걸 노려서 한번 해보자, 시간 끌어보자 이렇게 들어간 거 아닐까 싶습니다. 제 우려가 타당한 우려입니까?
다만 그 부분은 이제 지금 영장 관계를 다시 한번 저희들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취지, 어떤 경위로 그와 같은 신청 그리고 또 판단이 이루어질지는 저희들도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제 국민이 지켜보는 재판인 만큼 큰 차질 없이 진행될 것이라고 저희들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온 국민이 걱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법원이 진짜 국민에게 신뢰를 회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